그것을 비교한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래하는 홍리뷰의 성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비교해볼 음식은요, 바로 이 닭갈비. 닭갈비를 어, 이번에는 또 리뷰가 제일 많은 집, 리뷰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일 등, 여기가 뭔가 끌려서 사봤고요. 춘천 국민닭갈비라고 이렇게 보시면은 슝 이렇게 포장이 왔고요. 약 오백 그램 구매했고요. 가격은요 팔천구백 원, 팔천구백 원이고요. 그리고 이 양배추랑 고구마 사리까지 해서 이게 삼천 원이에요. 추가가 삼천 원 해갖고 이제 총 만 천구백 원, 총 합쳐서 만 천구백 원이고요. 그리고 배송료는 삼천오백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닭갈비 이제 파는 데에서 이제 대표 일 등 맛집이고요. 여기는 이게 리뷰 없는 집을 좀 찾기가 힘들었어요. 찾다 찾다 보니까 뭔가 구성품도 괜찮고 가격도 되게 착해서, 자, 여기가 어디냐면요, 오리엔 닭푸드라고 해서 이렇게 슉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구매를 했는데 같은 오백 그램이에요. 근데 여기는 가격이 무려 오천구백 원이에요. 오천구백 원. 그리고 여기는 왜 허전하냐면요, 이게 내가 말이죠, 예? 여기 배송을 이제 저도 양배추랑 같이 같은 조건으로 이렇게 시켰는데 말이죠, 여기는 양배추를 빼놓고 왔습니다. 양배추를 달랑 빼놓고 왔어요. 이것만 왔어요. 전화해갖고 왜 안 왔냐 물어보니까 사장님께서 아, 배송을 못한 거 죄송하다고 사진 찍어서 보여주시면 반품 처리해드리겠다 하셔가지고 이제 반품 처리는 완료했고요. 그래서 아쉽게도 이게 촬영을 해야 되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여기는 양배추를 구입을 못했습니다. 닭갈비 딱 가격만 보면요, 여기는 팔천구백 원이고요, 여기는 오천구백 원, 삼천 원 차이예요. 과연 맛 차이는 얼마나 날지 본격 비교 리뷰를 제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거 조리할 준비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게 양배추가 이쪽 국민닭갈비 쪽에서 왔는데 여기 그에 누락됐다 보니까 반반씩 나눠서 해볼게요. 사실 양배추는 뭐 맛에 큰 차이가 없잖아요. 근데 양배추가 굉장히 신선하게 왔어요. 보면은 야, 이거 리뷰가 많은 집이라 그런지 이런 섬세한 포장까지 다 신경 써주는 깔끔하게. 그리고 추가 양념도 왔어요. 양념이 부족하면은 더 넣으라고 추가 양념까지 해주는 구성품이 괜찮습니다. 디자인도 이뻐요 보면은. 어, 허영만 씨, 캐릭터 by 허영만. 와, 여기 진짜 아주 대기업인가 봐요. 이제부터 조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말씀, 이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반씩 넣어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진짜 야채가 삼천 원인데 이거 되게 잘 왔다. 그리고 여기 설명서가 굳이 식용유는 안 뿌려도 된다 하네요. 닭의 기름 부분이 잘 나온다 해서. 자, 이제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대적으로 리뷰가 덜 한 집을 제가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자, 투입. 우후. 일단 냄새는 살짝 좀 매콤합니다.
여기 닭갈비가 엄청 크게 와 있네요. 이게 뭐지? 아, 이게 구우면서 제가 잘라야 되나 봅니다. 이렇게 통으로 왔어요. 여기 오리엔 닭. 양념이 많이 부족할 것 같은데 이게. 자, 여기도 같이 넣어서. 이게 양념이 없는데 이거 같이 의미가 있나?
물이 나와서.
아, 또 물이 나온다고 하네요. 이게 닭의 물이. 여기 국민 닭갈비도 제가 한번 뜯어서. 자, 아, 여기도 크게 오는구나. 여기도 이렇게 큼직하게 왔습니다. 제가 일단 먹다가 이제 굽다가 잘라야겠네요. 제가 양배추 넣도록 할게요. 여긴 추가 양념도 좋기 때문에 부족하면 더 넣으면 돼요. 이쪽은. 일단은 구울 때 지금 비주얼은 살짝 춘천 국민 닭갈비 쪽이 좀 더 맛있어 보입니다. 색깔이 좀 더 빨개 갖고 식감이 있어 보여요. 이게 아직은 물이 안 나오는데 얘가 좀 태우 약불 내는데 좀 타네요 여기가. 이 리뷰 없는 쪽은 살짝 양념이 많이 부족합니다. 반면에 여기는 물이 좀 잘 나오는 편인데요. 아, 이 빨간 옷, 아니 빨간 옷이래. 이 흰 옷을 입었는데 원래 빨간 음식 먹을 때는 흰 옷이 정석이라고. 이게 구울 때 보니까 닭 이제 날개 쪽 있잖아요. 날개 쪽을 먼저 구우라고 하네요. 그래야 그 물이 좀 나온다고. 제가 좀 늦게 알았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슬슬 익어가는 중인데 이게 슬슬 잘라도 될 것 같은데요. 슬슬 제가 잘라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이쪽 먼저 잘랐고요. 여기는 이렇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비주얼이 나쁘진 않아요. 확실히 일단 때깔 자체는 뭔가 리뷰 많은 집게 맛있어 보이긴 해요. 하지만 뭐든지 먹어봐야 아는 점. 그쵸 여러분? 거의 다 익어가고 있습니다. 슬슬 제가 맛 평가를 해봐야겠죠? 이쪽은 다 익은 것 같아요, 보시면은. 자, 일단은 오른쪽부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자, 닭이랑 양배추를 한번. 음, 일단 여기는요, 오리엔 닭 이쪽 살짝 양념이 좀 잘 안 밴 느낌입니다. 양념 맛이 강하지가 않습니다. 한번 더 먹어볼게요. 음, 오리엔 닭 거는 일단은 양념 맛이 크게 안 나요, 별로. 양념을 좀 후하게 같이 포장이 안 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리뷰가 아주 많은 집 춘천 국민 닭갈비의 닭을 한번 먹어볼 텐데, 익은 거 익었나?
Nope.
이쪽 아직 다리 덜 익었습니다. 일단 더 익혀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상대적으로 이제 리뷰가 많은 닭갈비 집과 한번 먹어볼게요.
야, 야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확실히 역시 닭갈비의 생명은 사실 양념인데 여기는 양념 맛이 확실히 잘 배 있습니다. 반면에 여기 오리엔다 푸드는 양념 맛이 거의 안 나요. 거의. 처음에 구웠을 때부터 좀 느꼈지만은 양념 맛은 거의 없는 수준. 자, 다시 한번 또 먹어볼게요, 여러분. 다시 먹어봐도 양념 맛이 진짜 안 납니다. 그냥 사실 좀 기름 맛밖에 안 나네요. 아, 이게 양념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맛 비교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여기는 그냥 그냥 양념 살짝 얹은 정도, 살짝 양념 조금 얹은 정도고, 여기는 맛 자체가 아주 달콤하면서 양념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여기 춘천 닭갈비 압, 압승 같습니다. 확실히 리뷰가 많은 집이 잘 팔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입소문을 타는 이유도 있겠죠. 하지만 가격 차이가 좀 삼천 원 있는 점, 이 일 킬로그램 먹을 가격에 일 점 오 킬로그램를 먹을 수 있는 점이에요. 양으로 치자면은 구성도 괜찮아요. 뭐 양배추를 좀 놓치신 거는 제가 좀 서운하지만 가격이 너무 착하고 정말 데일리하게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가 나쁘지 않는데 오히려 그냥 맛만 비교하자면 여기가 좀 더 맛있다 하는 결론이 있고요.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사실 닭갈비의 원래 묘미는 무엇이냐? 밥을 볶아 먹어야죠. 밥을. 밥을 안 볶아 먹으면 이제 또 이제 더 댓글 달릴 거예요. 댓글이 이 밥도 안 볶아 먹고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이렇게 나올 건데, 더 이상 여러분들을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밥을 볶아서 먹어봐야겠죠? 양쪽 다 제가 한번 밥을 볶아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뜨거 씨. 아, 와 뜨거. 자, 일단 참기름을 제가 두르겠습니다, 여러분. 쑥. 어, 너무 많이 부었나? 자, 이제 제가 볶음밥을 해 먹어볼게요. 양쪽에 다. 야, 이 비주얼이, 야. <laughs> 밥을 볶아 먹어줘야지 이제 닭갈비를 먹었다 할 수 있겠죠, 그쵸? 이제 슬슬 익어가고 있고요. 치즈 떨어지는 소리. 자, 볶음밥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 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음, 잘 됐습니다, 이쪽도. 근데 제가 볼 때 볶음밥이 여기가 더 맛있을 것 같긴 해요. 제가 볼 때. 이게 김인지 탄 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다 넘기고. 음, 근데 생각보다 볶음밥이 이쪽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기름이 막 잘 배서인지 몰라도 이게 밥이 좀 잘 볶아졌습니다. 이쪽이 확실히 이게 김이 다 눌러붙었네요. 아주 탄 건지 김인지 이게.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 입 먹고, 걱정 마세요. 남은 거는 제가 또 편집자와 함께 맛있게 먹도록 할 테니. 자, 음, 오늘 딱 이 두 개를 먹어본 결과 맛만 보자면은 가격 대비 가성비는 여기가 참 좋으나 닭갈비의 본연의 맛은 역시 리뷰가 많은 집이 좀 더 맛있었고요. 그래도 여기가 가격이 정말 저렴한 편, 오천구백 원에 먹을 수 있는 점에 있어서는 가성비는 king good이고요. 하지만은 양념의 부재는 살짝 좀 아쉬웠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제일 잘 되는 집이기 때문에 반 개 정도의 더 비싼 가격이지만은 한번 드실 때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여기 춘천 국민 닭갈비를 추천드리겠고요. 순수 닭갈비 맛은 이쪽, 그리고 가성비는 이쪽. 리뷰가 정말 많은 집도 한번 구매해서 드셔보시고 저렴한 오리엔닭 여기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오늘 제 비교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다음에도 제가 또 유용한 정보를 각각으로 비교해서 먹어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오늘 감사합니다. Thank you. 후! 평소에 궁금하셨거나 구매하기 전 고민이 되는 음식들을 댓글 또는 아래 주소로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